어, 오늘 정말 더운데 이렇게 귀중한 금요일 저녁 시간을 우리 영화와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촬영 전에 우리 영화의 감독님과 배우분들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
안녕하세요.
네, <clears throat> 안녕하십니까. 강령 귀신놀이 연출을 맡은 손동완이라고 합니다. 저희 먼저 진짜 작년 이맘때쯤이었죠. 저희 되게 엄청 더운 날 저희가 세트장 안에서 진짜 땀 뻘뻘 흘리면서 그렇게 최선을 다해서 찍은 영화고요. 즐겁게 관람하셨으면 너무 소원이 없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희 강령 귀신놀이 영화에서 자영 역할을 맡은 김예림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여러분 진짜 더운 날씨에 이렇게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진짜 다 으쌰으쌰해서 재밌게 찍었으니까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 봐주시고 에스엔에스에 한 번씩 재밌다고 <laughs> 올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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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강령 귀신놀이에서 동준 역을 맡은 이찬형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감사합니다.
잘생겼다.
저희 영화는 어, 다른 영화들은 보통 시사회를 하고 바로 개봉을 하는데 저희는 이 주라는 시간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주 동안 홍보해 주실 시간이 있거든요. <laughs> 많이 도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정말 열심히 했으니까 이쁘게 봐주시고 오늘 즐거운 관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어, 잘 안 되네. 네, 안녕하세요. 문기호 역할 맡은 배우 서동현입니다. 어, 앞에서도 너무 많이 얘기했지만 저희 무더운 여름날에 정말 최선 다해서 열심히 찍고 계속 계속 이걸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언제 보여드릴 수 있나 기다린 작품이거든요. 또 올해 여름에 꼭 이 영화 보시면서 좋은 시간을 보내시면 좋겠고, 형이 너무 잘 말해줬지만 저희 이 주의 시간이 있고 저희 영화는 여러분들의 힘이 꼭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영화 보신 거 재밌으셨다면 꼭 재밌으신 만큼 많은 홍보 부탁드리고요. 오늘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예은 연기한 오소현입니다. 어, 오늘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영화 재밌게 보시고 즐거운 시간 보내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미연 역을 맡은 김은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일단 퇴근 시간에 이렇게 귀한 걸음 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 저희 영화 재밌게 봐주시고 또 좋은 평도 열심히 많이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힘이 필요합니다. 화이팅!
어, 우리 영화가 팔월 육일 수요일 날 씨지브이 단독 개봉합니다. 씨지브이 어플에서 에그 지수 아시죠? 그거, 그게 높으면 저희가 오래 볼 수 있거든요. 그거를 많이 많이 높게 해주시면 감사드리겠고요. 저희가 그냥 이렇게 떠나기 좀 아쉬워서 이벤트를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 저희가 사전에 그 좌석 추첨을 했어요. 본인 좌석들을 번호 한번 자기 지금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번호가, 본인 번호가 허, 호명이 되면 손을 번쩍 들어주시면 저희가 찾아가서 드릴 건데, 감독님과 배우분들의 친필 사인이 담긴 포스터를 저희가 전달해 드릴게요. 그러니까 들어오기 전에 다 하나씩 뽑으셨거든요. 그러니까 하나씩 번호 확인해 보시고 번호를 불러드릴게요. 자, 이제 호명하겠습니다.
저는 에이치 십일 번, 에이치 십일 번.
부럽다. 네, 저는 비 육. 축하드립니다.
저는 이, 삼 번입니다.
저는 제이 투.
네, 저는 디 구.
아, 이렇게 보통 격투 추첨하면 받은 사람 말고 다른 사람은 확인을 이렇게. 아, 네. 지금 뭐 몇 분 안 되지만 죄송하지만 이렇게 전달해 드렸고요. 저희가 가기 전에 단체 사진 하나 찍을게요. 단체 사진 찍는 거 아시죠? 어, 핸드폰 후레쉬 한번 준비해 주시고요. 자, 우리 이렇게 뒤로 돌아서.
네, 배우분들 뒤쪽으로 봐주시고 객석에서는 후레쉬 한 번씩 켜서 들어주시면 사진이 정말 예쁘게 나올 것 같습니다. 배우분들 괜찮으시면 잠깐 앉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여자, 여자 치마 입은 두 명이.
치마 입은 두 명이 의자 앉아.
고마워요.
우리, 우리 셋 의자.
내가 여기 나 바닥에 앉아도 돼.
네, 그러면은 준비가 되신 것 같아서 제가 어, 숫자를 세고 사진 촬영을 진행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강령! 화이팅!
어, 그러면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하나, 둘, 셋 하고 강령 할 테니까 여러분들 화이팅! 네, 하나, 둘, 셋, 강령!
화이팅!
네, 마지막 한 장면만 한 컷만 더 찍고 끝낼게요. 다시 한번 후레쉬 조금 더 높이 들어주시고요. 하나, 둘, 셋, 강령!
화이팅!
네, 촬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즐거운 밤 되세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안녕. 예. 어, 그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죄송해요. 시간이 없어가지고.
찬영 배우 여기다 한 번만 봐주면 안 돼요?
진짜 고마워요. 저, 저 이제 이대 갈게요. 고마워요, 고마워요.
야, 캡 주세요. 아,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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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봐.
야, 포스터. 네? 포스터 나 줄 거지? 어? 너 없잖아. 필요 없잖아. 야, 나 이따 줘. 잠깐만. 야, 운이 그렇게 거기로 가네.
저도 저한테 이거 필요 없는데.
나 주면 돼. 잠깐만.